규탄한다! 자유자를 에스피씨 규탄한다! 에스피씨 규탄한다!
네, 코로나 정국으로 어수선한 이 시기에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체인점의 대표적인 그것들을 관리하고 유지시키고 이렇게 큰 사업장으로 클 때까지 처음부터 그 노력했고 그 주체했던 사람들을 이제는 쓸모없다고 쫓아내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인건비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회사로 쫓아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업을 계속 유지하다 보면은 특히나 에스피씨는 체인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 이런 에스피씨가 이런 방식으로 사업을 계속하고 있다고 한다면 국민들부터 외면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들은 당연히 원상 복귀돼야 되고 그리고 그 원상 복귀된 속에서 회사와의 교섭을 진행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삼월 이십일 한국노총을 탈퇴하고 민주노총 화학섬유식품노조에 가입하여 노동조합을 설립하였다. 그동안 한국노총 소속 파리가상 노동조합은 품질관리 교육기사들에게 다가오는 각종 부당한 대우와 인사발령에 소극적이고 무관심했다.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고 판단한 우리는 민주노총을 선택하였다. 그러나 회사는 민주노총 조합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큐에스에 대하여 삼월 육일 회사 전산망을 통해 품질교육기사 이백여 명을 보직 해제 통보하고 모든 이들을 영업지원부사로 일제히 강등 발령을 단행하였다. 이에 지난 삼월 이십일 한국노총을 탈퇴하고 민주노총에 가입해 보복 인사조치를 볼 수밖에 없다. 실제 한국노총 탈퇴 이후 회사는 노동조합 간부와 조합원 간에 다시 한국노총으로 돌아오는 회유와 협박을 일삼았고 돌아오지 않을 경우 인사조치를 하겠다는 말을 서슴지 않고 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섬식품노조 수도권 본부장 박현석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지긋지긋하게 합니다. 삼 년여 동안 이 자리에서 천막도 치고 집회도 하고 곡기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이 자리에 또 하나의 노동조합이 생겨서 사측의 잔혹한 노동탄압에 규탄 기자회견을 하러 왔습니다. 말로만 윤리경영이네, 말로만 직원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네, 내내 부려먹고 이제는 다른 데로 전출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니, 부당하게 인사발령을 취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 고객을 중요한 만큼 직원들에게도 최대한 애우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아니, 대우를 기본적으로 해달라는 것입니다.
민주노총을 그런데 민주노총 가입 후 사 년 전산망을 통한 조직 변경을 통합받아, 통보받았고 지원 업무 및 영업 지원 업무를 통보받았습니다. 저희가 교육기사를 하기에 수없이 많은 십 년 이, 십 년 이상의 십 년 이상의 교육을 받고 테스트를 받고 오랜 기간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저희에게 돌아온 것은 이제는 필요 없다는 그런 통보식에 저희 교육의 업무가 아닌 타 업무를 주면서 이러한 불법식으로 파리에는 더 이상 남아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어떠한 차제가 들어올지는 모르지만 더욱 저희의 권한을 찾기 위해서, 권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자분들 질문하실 게 있으면.